아닙니다. 저는 이제 뭐 언제든지 제가 그 콜백을 드리거든요. 제가 못 받으면.
씨발! 세력이 형!
안녕하세요. 잘 다니던 기업들을 때려치고 전업 투자로 먹고 살고 있는 삼십 대 중반 가장 남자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밤 늦은 시간에 저에게 전화를 주신 분이 있었습니다. 직장인 분들은 퇴근하고 집에 와서 이것저것 정리를 한 후에 시간이 남기 때문에 밤 늦은 시간이어도 전화가 오면 저는 받는 편입니다. 게다가 이게 돈하고 관련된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전화를 받지 않으면 민감한 사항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전화 주신 분은 결과적으로는 저랑 같이 하고 있지만 계좌가 일단 많이 망가진 상황에서 저에게 오셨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릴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지난번 영상에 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오일까지 수익을 보여드렸습니다. 저하고 함께하는 분들의 수익이었고요. 오늘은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팔일까지 보겠습니다. 이 주치입니다. 제가 아 이걸 일주일마다 이렇게 올리고 싶은데 편집하고 육아하고 동반자분들 매매 사인 드리고 제 거 매매하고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없더라고요. 시간이.
비겁한 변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전업투자자의 삶 예, 구 탄 매주 금요일날 영상을 제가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에 제가 예약을 걸어놨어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의 한 시간가량 통화를 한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것들 물어보고 답변하고 하면서 그래도 나아갈 수 있는 방향성을 혼자 생각하는 것보다는 같이 생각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우리가 마트나 이런 데 가면 백 원이라도 싸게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주식 투자할 때는 무조건 그냥 몰빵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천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그냥 밀어 넣더라고요. 제가 편집 어, 잘 할 줄 모르는데도 많이 연습하고 배우고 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 같은 성원을 바라는 바입니다. 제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채팅방은 네 개입니다. 동반자 방이 메인이에요. 지난번 영상에는 동반자 방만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채팅 내용은 매수 종목이 노출될 수도 있으니까 안 보여, 보여드릴 거예요. 굉장히 우리 가족같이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나갔다가 다시 오신 분도 있습니다. 제가 실명을 거론하거나 일상적인 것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왜 나갔다 들어오셨는지. 근데 한번 저랑 인연을 맺으신 분들은 이렇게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업자 관계인 거죠. 알파홀딩스가 삼월 삼십일 날 매도가 됐고요. 삼월 삼십일일 날 케어랩스가 있었고요. 통화를 끝내고 나서 개미들이 왜 돈을 잃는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다음 영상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지금 그냥 파는 게 낫지 않냐?
씨발! 세력이 형! 개미 인생이 왜 그 모양 그 꼴인지 알아? 지금 이 상황에도 못 버티고 멘탈 털리고 자빠졌으니까. 돈도 없고 버티기도 못하는 게 세력이 형 이길이 들고 씨발 먹을 때 조금 먹고 손저림 꼭 손실 클 때 해버리는 인간이니까.
사월 사일날 케이에이치 필룩스를 제가 매도했습니다. 네, 사월 사일 금호 에이치티도 매도했고요. 사월 육일날 네오 이뮨텍 매도했고, 사월 칠일날 일진 디스플레이 매도했고, 사월 팔일까지 매매 내역입니다. 동반자방 요렇고요. 우리 유튜브 멤버십방입니다. 멤버십을 가입하신 분들만 들어올 수 있는 채팅방이에요. 여기는 지금 같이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수익도 크지 않을 겁니다. 사월 칠일날 일진 디스플레이. 가지고 있던 중고 옷이 팔렸습니다. 아기를 낳고 나서 느끼는 건데 부모의 짐은 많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애기 물품이 정말 많거든요. 그거 수납 공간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죄다 팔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밖에 나갈 일도 없고 누군가에게 잘 보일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나는 전업 투자자이기 때문입니다.
디렉씨, 그러다가 룸메가 싫어하면 어떡해요?
괜찮은 게 의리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두터워집니다.
여보, 그게 무슨 말이야?
여기는 고정후불제라고 해서 투자금은 크지 않지만 제가 어떤 관점에서 종목을 매매하는지를 알고 싶은 분들이 계시는 방인데 여기는 여섯 명밖에 안 됩니다. 예, 비비안 사월 사일날 매도했습니다. 예, 이것도 비비안이죠. 수익률은 나름대로 큰 편인데 투자금이 그렇게 크시지 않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수익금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는 제가 프리랜서로 또 활동하는 곳이 있어요. 삼월 이십팔일에 앤디포스를 매도했습니다. 케어랩스가 삼십일일날 매도를 했고요. 사월 팔일 에이프로젠 제약을 매도했습니다. 어두워서 휴대폰 손전등을 켰습니다. 창고가 좀 지저분하죠? 사실 이제 전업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일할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은 시점은 이사가기 전 집입니다. 사실 십이월 삼십일일에 이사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벌써 사월이니까 제가 영상이 많이 늦었다는 것을 어필하는 부분입니다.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도 뽑아내고 투자도 좀 더 즐겁게 하고 싶어서 이사를 했습니다. 물론 아기를 위해서 이사한 것이 가장 큽니다.
디렉씨, 예전에 원래 투자금을 많이 마련하기 위해서 집값을 아껴야 한다 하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이 모든 것은 아기를 위해서.
계좌도 제가 캡처를 해가지고 가지고 있어요. 삼월 이십팔일은 자연과 환경, 아 이거는 제 추천주 아닙니다. 자연과 환경이 액면 분할을 했던가? 그래서 급등이 나올 때 매도를 잘 하고 나왔습니다. 원래 물려 계셨던 종목이고요. 이렇게 물려있는 종목들도 제가 탈출을 시켜드립니다. 무조건 제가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다는 보장은 없지만 요거는 종목명이 없는데 알파홀딩스일 거예요. 한 분은 물려 계셨던 종목이기 때문에 적당한 가격대에 매도하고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알파홀딩스 같은 경우는 반도체 관련주인데 에스케이 쪽에서 영국에 있는 회사를 인수한다 뭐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관련 종목으로 또 엮이기도 했고, 지금 차트가 좋습니다. 눌림목 구간에 와 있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원래는 계좌주인데 어차피 감사보고서도 잘 나왔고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결재무제표는 좀 망가져. 이제 팔린 옷을 가지고 슬며시 나갑니다. 이렇게 조용히 나가야 되는 이유가 아기가 자고 있어요.
디렉씨, 이참에 차라리 쇼핑몰을 하는 게 어때요?
하지마 이 개!
안 그래도 사실 옛날에는 쇼핑몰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준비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마진을 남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썰 풀 기회가 있으면 풀도록 하겠습니다. 케어랩스 제가 괜찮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원격 의료 관련해서 대장주가 되지 않을까? 삼월 삼십일일은 케어랩스를 매도를 했습니다. 사월 일일은 미래산업, 쌍방울, 광림 뭐 얘네들하고 같이 돼 있는 종목입니다. 비비안도 마찬가지고요. 사월 일일 날 매도를 진행을 했고, 지투파워는 공모주입니다. 그래서 수익금 얼마 안 되는데 얘도 따상을 못 가서 그냥 매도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량도 워낙 적어가지고 한 주나 두 주 받았을 거예요. 그리고 사월 사일 비비안 매도, 저 이거 인증을 늦게 준 건가? 아니면 다음날 매도한 건가? 케이에이치필도 조금 시간은 걸렸는데 이제 추세를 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들은 개미가 공략하기는 좀 위험합니다. 금호에이치티 요것도 쌍용차 인수 관련해서 뭐 붙은 것 같기도 하고, 얘도 사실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한번 매도를 하고 나중에 다시 보자. 우리가 팔고 나서 다음날 상한가 갔을 거예요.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뭐 괜찮아요. 저는 떠난 종목은 잘 안 봅니다. 여러분들도 핸드폰에 포인트 쌓이는 어플 많이 깔아둡니까? 저는 잠금 화면은 무조건 다 포인트 쌓이는 걸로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편의점 가서 컵라면으로 바꿔먹는 재미가 또 있습니다.
디렉씨, 돈 벌어서 다 어디다 써요? 그러면 돈 벌어서 그걸로 사 먹으면 되잖아요.
아니야, 그렇게 계획 없이 돈을 쓰는 것보다는 저는 계획적으로 돈을 쓰는 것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어차피 핸드폰 그거 깔아두는 거 어려움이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런 어려움이 없다면 저는 그냥 하는 편입니다. 나름 쌓이면 그래도 쏠쏠합니다. 한 달에 한 몇천 원 정도? 지금은 택배를 접수 중입니다.
사월 사일자, 자, 비비안까지 해서 사월 오일 뷰노 매도했습니다. 뷰노는 지금도 나쁘게 보고 있지 않은 종목인데 한번 떴던 종목은 저는 눌림목에 들어가는 편입니다. 금호에이치티 추가 매도한 내역이 있고요. 사월 육일이 네오이뮨텍, 옛날에는 바이오 관련주로 수급이 많이 물렸었는데 최근에는 재무가 좋지 않은 바이오 관련주는 저는 약간 피하는 편입니다. 네오이뮨텍이 그런 종목이었고, 캠시스는 대주주 지분만 조금 많으면 좋겠는데 대주주 지분이 적어서 불안해서 매도했는데 근데 다음날 올라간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수익률을 요새 짧게 잡고 갑니다. 시장이 흔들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날 더 올라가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 원래대로 같으면 보유를 했을 텐데. 그리고 일진디스플은 유상증자 이후에 주가가 사실 바닥권이거든요. 일진그룹주라는 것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지만 걔네가 근데 별로 안 도와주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조심히 해야 되는 종목이긴 합니다만 저는 그래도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 디스플레이 업계는 규모의 경제를 철저히 따라가거든요. 공장 증설하고 많이 생산할 수 있으면 수익성은 개선이 될 겁니다. 신라섬유도 매도했고 일진디스플, 신라섬유는 품절주 성향이 있는 종목입니다.
차이가 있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예, 근데 뭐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요.
예, 이 정도면 양호한 거예요.
예, 예.
양호한 거고요. 자, 이제 설명드릴 건데 절대 퐁퐁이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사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자로 제가 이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찍어둔 영상들이 있어서 그거 먼저 활용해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곳에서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제가 업무도 하고 유튜브 영상도 만들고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면서 효율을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사를 하면서 가장 먼저 구매한 것이 식기세척기입니다. 예전에 제가 로봇 청소기 이야기할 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돈을 투자하는 것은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식기세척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거지할 시간을 다른 곳에 온전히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일을 하는 것 역시 시간을 돈을 받고 파는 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시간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연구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설거지옥에서 탈출입니다. 사월 팔일 마지막입니다. 사월 팔일이 에이프로젠 제약은 지금까지 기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원래는 전 잡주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옛날에 슈넬 생명과학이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이름을 에이프로젠 제약으로 바꿨어요. 그 이후에 많이 개선이 됐고 합병 이후에 좋은 움직임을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에이프로젠 제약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천 원 이상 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들어가는 타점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에이프로젠 엠이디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프로젠 메디신인데 에이프로젠 메디신이 에이프로젠과 합병을 해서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합병은 원래 무조건 호재입니다. 근데 주가 움직임이 약한 이유는 이전에 합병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두 번 정도 무산을 시켰거든요. 이렇게 해서 사월 팔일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 영상은 사월 십일일부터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과 없이 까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여러분들도 함께 저랑 항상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꿈꿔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계좌는 안타깝게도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팔일까지 사월 사일 날 한 종목 매도한 것 밖에는 없습니다. 이것은 금호 에이치티였고요. 이제 미래에셋증권 계좌인데 유진투자증권이나 키움증권이나 이 기간에 매도한 내역이 없어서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직 사월달이 좀 남아있죠. 언제나 새벽이 오기 전에 가장 어둡죠. 버틸 수 있는 자가 결국엔 먹게 되는 것이 주식시장인 것 같습니다. 이 봐봐. 반바지, 반팔 차림에 그냥 겨울에도 이러고 다니는 거야. 어, 남자잖아. 깔끔해졌죠? 저것도 버려야 되는데.